꾹공방입니다. 오늘 간단한 가죽 도구 소개 영상입니다. 오늘 소개할 가죽 도구는 바느질 하기 전에 바느질 선을 표시하는 도구들입니다. 디바이더와 크리져 계열입니다. 바느질을 할 때 바느질 선을 표시해주는 기능으로 사용합니다. 먼저 디바이더 계열입니다. 브랜드가 조금 다릅니다. 바느질을 표시할 때 자를 이용해서 원하는 눈금 위치를 만든 이후에 바느질 선을 표시하면 되겠죠. 그리고 좀 더 넓은 이런 넓은 가죽을 재단할 때 디바이더를 이용해서 넓은 범위를 표시해서 가죽에 표시를 해서 잘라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큰 사이즈도 가지고 있는데 제가 주로 사용하던 게 이 모든 도구 중에서 바느질선 용도로는 요 작은 디바이더를 자주 사용했습니다. 그전에는 다용도로 쓰려고 이 큰 걸 구입해서 사용했는데 의외로 너무 커서 좀 불편해서 요 작은 걸 구입했습니다. 지난 도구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린 요 조그만한 디바이더, 윙 디바이더라고 부르던데 이건 이뻐서 하나 구입했습니다. 게다가 사이즈도 적당한 것 같아서 구입했습니다. 좀 사용해봐야 알겠지만 지금 몇 번 사용해봤는데 날카롭습니다. 선을 그어주면 선 자체가 날카롭게 나옵니다. 전부 다 똑같습니다. 바느질 선을 표시해주고 장식선을 그려줄 수 있습니다. 제가 쓰는 가죽이 이런 베지터블 계열 가죽이라서 힘으로 누르면 이런 장식선이 만들어집니다. 여기다 바느질도 할 수 있지만 바느질 이후에 바느질이 필요 없는 부분에 이런 장식적인 면으로 선을 그어주는 용도로도 사용합니다. 네, 그게 디바이더 계열입니다. 그 다음 크리져 계열입니다. 먼저 이거 같은 경우는 그루버입니다. 홈을 파는 날이 달려 있습니다. 이걸로 길이 조절을 해서 좌우로 옮겨서 원하는 위치를 맞춘 다음에 가죽에 이렇게 홈을 파줄 수 있는 도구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용도가 앞쪽에 이런 그루버 팁이 있습니다. 이 팁을 교체하면 선 긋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예전에 다용도로 쓸 수 있어서 구입해 둔 겁니다. 다행히 아직 분실하지 않고 이것도 잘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게 가장 기본적인 형태입니다. 크리저라고 부르죠. 이 나사를 돌리면 조절이 됩니다. 단순한 형태죠. 이게 가장 기본적으로 가죽 쪽에서 오래된 스타일의 선 긋는 용도로 사용하는 크리저입니다. 요거 자주 보신 분들이면 알겠는데 알코올 램프와 같이 있는 걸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 자체를 알코올 램프에 가열해서 냉박이 아니라 불박처럼 가열해서 이 장식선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철판이라서 가죽 단면 정리를 할 때 불로 왁스를 묻혀서 왁스로 마감을 할 때 쓴다거나 여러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형태, 가장 기본 크리저입니다. 요즘 크리저보다는 디바이더를 더 자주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이 여기 보면은 미리수별로 크리저 팁이 있습니다. 3.5, 2.5, 2.0, 1, 1.5, 꽂혀 있는 건 3.0입니다. 기본적인 미리수가 정해져 있어서 이 상태로 그냥 사용하면 되죠. 따로 자로 측정할 필요도 없이. 그리고 알코올 램프에 그대로 가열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발전된 형태가 이 부분만 인두에 꼽아서 가열해서 불박 형식으로 장식선을 그어줄 수 있지만, 요즘 나오는 거 보면은 이렇게 전기 장치가 있죠. 다이얼로 온도 조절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타입의 크리저도 있습니다. 전기에 꽂아서 인두 형식인데 온도 조절로 가죽마다 다른 온도로 장식선을 그어줄 수 있는 용도입니다. 저는 지금 이 가열 방식은 토치를 사용합니다. 금속공예에 사용하는 토치고, 이건 다이소에서 파는 미니 토치입니다. 이걸 이용해서 가열해준 다음에 장식선을 그어주면 됩니다. 지금 연기가 좀 나고 있는데 제가 이걸로 왁스 녹여서 단면 정리를 저번에 한번 했습니다. 이렇게 확실한 장식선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베지터블 가죽이라서 큰 차이가 안 느껴지겠지만 크롬 가죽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런 불로 가열하는 방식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일반적인 압력으로는 장식선을 만들기가 힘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크롬 가죽은 코팅이 되어 있어서 스크래치 등이 강하기 때문에 가열을 해서 이런 장식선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한번 온도계가 있으면 온도를 미리 측정해 두면, 가죽마다 온도를 측정해 두시면 좋겠죠. 저도 자주 사용하는 게 아니라서 전기 크리저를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가열 방식을 가끔 사용하는 거라서 토치를 이용해서 가열해서 쓰고 있습니다. 장식선을 자주 사용하신다면 전기로 된 크리저를 구입하셔서 사용하시는 것도 권장드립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디바이더와 크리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알코올 램프도 요즘 알리에 보면 이쁜 게 좀 보이더군요. 괜히 갖고 싶습니다. 자주 쓰지도 않으면서 또 이쁜 게 보이면 또 사람이 땡기죠. 기본적으로 여기서 추천드리고 싶은 건 사람마다 다루는 가죽마다 조금 차이가 있겠지만 일단 자는 다 가지고 계시고, 근데 이런 작은 자도 하나 있으면 편합니다. 이런 눈금재기 편하고, 기본적으로 다양하게 쓰이는 건 디바이더입니다.
조절해서 쓰면 되고, 자기가 쓰는 바느질이 일정하다 싶으면 이렇게 팁 형태로 되어 있는 거 고정해서 쓰시는 방법도 있고, 이거의 장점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정이 디바이더보다는 좀 잘 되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이게. 그리고 이런 가죽 단면 왁스 정리할 때 녹여서 붙인다거나 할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지금 요 디바이더 작은 것과 얘는 지금 그루버로 더 많이 사용합니다. 디바이더 용도보다는. 또 멋진 형태의 디바이더와 이런 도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나중에 이거 전기 인두를 하나 살까 고민인데 진짜 사도 저는 <laughs> 쓸 일이 별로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제 영상에 보면 가끔씩 보이는 도구들이죠. 예전부터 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씩 다 출연했던 도구들입니다. 어떤 게 쓸모 있는지 정하셔가지고 도구 구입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멋진 도구가 또 나오면 제가 구입하지 않더라도 나중에 사이트나 이런 거 보면서 또 같이 도구들 방송이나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즘 다시 여기저기 사이트 뒤져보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도구들이 있으면 같이 보면서 쓸모가 있는지 그런 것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죽 생활 하시는데 필요한 도구들 구입하셔서 잘 사용하시고 재미있는 가죽 생활 하세요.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저도 올해 안에 구독자 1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